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피디입니다. 제가 정말 기다리던 물건이 오늘 도착을 했는데요. 이게 무엇이냐? 한번 까볼게요. 네, 제가 기다렸던 물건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뭔지 모르시겠죠? 이건 바로 충전기인데요. 자, 어떤 충전기인데 제가 이렇게 기다렸느냐 한번 보시죠. 바로 게임 충전기입니다. 이게 게임이 되는 충전기예요. 제가 왜 이걸 샀냐면요. 사실 제가 핸드폰이 갤럭시 S8입니다. S8인데 핸드폰을 산 지가 벌써 1년이 넘었어요. 1년이 넘었다 보니까 배터리가 너무 많이 닳아서 뭐 회사나 집에 있을 때는 뭐 충전기를 꼽을 수 있겠지만 뭐 밖에 나가거나, 특히 요즘 밖에서 유튜브 뭐 음악도 많이 듣고 유튜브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게임도 할 수도 있고 충전기가 필요하겠더라고요. 사실 저는 원래 충전기가 있었어요. 충전기가 사실 샤오미 게 있었는데 근데 왜 이걸 샀느냐? <laughs> 네, 사실 인터넷에서 이거를 우연히 봤어요. 이 제품 우연히 보고 정신 차려보니까 이미 제가 이걸 구매를 했더라고요. 3만원밖에 안 되고 용량도 뭐 좀 괜찮고, 사실 얘가 만이긴 한데 뭐 얘는 게임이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충동 구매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죄송할 게 있나요? 뭐 제 돈으로 산 거잖아요. 아? 오케이. 일단 어떤 건지는 좀 알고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보시죠.
자, 이게 게임기잖아요. 이게 충전기예요, 여러분. 게임도 되는 충전기. 근데 디자인이 잘 빠졌어요. 이쪽 보시면 이제 온오프가 있고, 이쪽을 누르면 이렇게 몇 칸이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충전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있고, 색상은 검은색이랑 흰색 두 개 있는데 이게 이뻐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켜볼게요. 내려 영어. 자, 슈퍼마리오. 조작감은 솔직하게 이 아래쪽 내리는 건 좀 뻑뻑하고, 위나 양옆은 괜찮아요. 양옆은 괜찮은데 아래쪽은 조금 뻑뻑한 감이 있어요. 근데 뭐 3만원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친구들 다 알 텐데, 사실 우리 오락실 세대거든요. 그때 이제 뭐 아니면 뭐 패미콤 세대잖아. 패미콤. 오락실보다 그 이전에 패미콤 세대인데 슈퍼마리오, 뭐 보글보글 뭐 그런 거 게임 우리 굉장히 좋아했거든. 아니면 펭귄 탐험. 근데 그런 게 다 있는 거예요, 여기. 볼까요? 이런 것도 우리 오락실에서 많이 해봤거든. 이게 다 아는 거거든. 오예. 오케이. 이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볼륨 키가 있어요. 여기 보면 볼륨 키가 있는데 이 볼륨 한 번 더 누르면 소리 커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소리 안 나고, 이렇게 총 3단계 이렇게 볼륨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놈을 충동구매로 약간 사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게임들 보면 굉장히 우리 나이대에서 굉장히 관심 가질 만한 그런 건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보호 필름을 좀 뗐더니 이렇게 지문이 조금 묻었는데 뭐 괜찮네요. 뭐 쓸만한 것 같고. 일단 잠깐만, 충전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봐야 되잖아. 이게 좀 내려서 아이폰이랑 우리 안드로이드 갤럭시 충전 잘 되는지 이제 한번 볼 거예요. 이거 충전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충전됩니다. 여기 충전 표시 있죠? 보이죠? 오케이. 자, 이제 아이패드. 오케이, 아이패드 충전됐어. 오케이. 일단 충전은 둘 다 잘 되는 걸로. 일단 충전 잘 되고 게임 있고 관심 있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안 사도 되고 난 재밌으니까. 잠깐만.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게임을 할게요. 우리 다음번에 또 다른 걸로 한번 만나는 걸로. 오늘은 여기까지. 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요! 파이팅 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이게 단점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어폰이 없어서 회사에서 몰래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 키자마자 소리가 나요. 이거를 두 번 눌러줘야 이제 무트, 이제 소리가 안 납니다. 이거 좀 치명적이긴 한데 한번 조심해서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